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t's been a minute since I found someone who makes me wanna know a thing about love. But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Tend to keep myself from diving in. I got fed up with the sink or swim, but oh my God, I'm falling hard for you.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시작해봅시다.
Let's go!
오늘 남해 한번 반해볼까?
좋지.
문항어촌 체험마을 왔어요.
오늘은 남해 왔어요.
여기는 남해.
아까 남해 바나나 봤잖아. 맞지?
맞다.
여기 근데 되게 조용한 어촌 마을인데 너무 예쁜 것 같다.
어.
남해 와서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거든?
응, 나도 여긴 처음인데
어촌 체험하고 막 이런 마을인 것 같은 거 조용하네.
꽃박사가 아니라 가지고 아직.
아직 안 핀 것 같은데 맞지?
어.
왠지 피면 예쁠 것 같은데 뭘까?
이게 무슨 꽃일까요?
어, 눈으로 다 담을, 눈으로 다 담기는데 화면으로는 담을 수가 없다. 이거 안 나? <laughs> 너 생각보다 더 이쁘게 나온 거야?
너무 좋아요.
남해로 오세요!
남해 최고.
근데 여기 나 진짜 너무 좋은 거. 나도 오늘 처음 왔지만
어. 와, 야, 지금 여기 화면에 진짜 예쁘게 한다. 뒷모습만.
근데 요즘에 진짜 재밌게 보는 거 있다.
뭔데?
나의 해방일지.
어, 그래. 그거 요새 난리대.
어, 손석구.
나는 뒷북으로 스물다섯, 스물하나 이제 보고 있다.
니 그거 너무 재밌다면서.
와, 장난 아니다.
나 아직도 못 봤다.
마지막 회가 조금 아쉬워서 가지. 귀엽게 생겼네, 너.
신경도 안 쓴다, 우리.
남해, 남해.
가자. 이따 저기 해안도로로 한번 달려보자.
그래, 샹.
와, 여기 너무 예쁜데.
그니까. 야, 저기 봐.
저 길 봐. 꼬불꼬불. 와.
야, 진짜 이쁘다.
어. 이 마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한적하고 푸릇푸릇함. 지금 윗돈에는 사진 찍으러 갔습니다. 저희가 이번 남해 여행은 힘들게 안 다니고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녀보자고 왔거든요.
색깔 너무 예뻐. 왔어요. 어. 저희가 맨날 여행을 되게 힘차게 파이팅 넘치게 다니긴 했는데,
너무 많은 일정을 보니까 예쁘게 못 담는 것도 있고 삼십 분만 찍고 가야 되는 데도 있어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어. 음, 오늘은 그냥 남해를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즐겨보고 가는 걸로. 그 여행은 내가 생각했을 때 약간 너무 무난하게 다녀온 여행보다는 힘들고 지친 막 돈 잃어버리고 막 짐 잃어버리고 고생하고 막 이랬던 여행이 더 추억으로 깊게 자리 잡는 것 같다.
네.
응.
보통 날. 남해 수제 유자에이드.
그다음에 뭐 먹어볼까?
그다음에 응. 유자에이드 사진 찍는다고 적하고 있습니다. 먹어볼까?
말하지 않아도 먹을 거잖아.
그렇지. 유자 에이드와 몰디브 모히또랑 모히또랑 아, 안 나와.
유자 이제 나오겠나 그거. 내가 다 가릴 거다.
모히또랑 유자 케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아무튼. 남해에는 유자가 유명하니까
음, 자, 이게 시그니처 메뉴예요. 네.
너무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알로에 주스 같이 생겼는데 되게 맛있어요.
알로에.
유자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짠짠.
어떤 맛인지 상세하게 표현 부탁드릴게요.
내가? 헉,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음!
아, 유자 누가 다 갖고 갔다, 위에 거.
음! <laughs> 음!
상큼하나.
시폰이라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다.
음.
진짜 맛있지?
음.
진짜 맛있지 해가지고 이만큼 들고 간다.
음. 부드럽고. 내가 위에 유자 내 거 남겨놔라고.
<laughs> 이거 좀 발라 놓을게. 이렇게. 됐지?
야, 일 층에, 일 층 빵 누가 먹을 건데?
응. 응. 응.
여기 일 층에 남았거든요.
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먹게 하자.
야, 이거 먹을 건지 이거 먹을 건지?
응, 응.
야, 근데 이거 양이 더 큰데?
아니, 좀 자르면 되잖아. 누가 다 먹으래?
아. <laughs> 그럼 난 일 번 하나 그렇겠지.
안 되지.
<laughs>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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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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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괜히 잘랐다. <laughs> 일 층 놔둘걸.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먹고 싶다.
뭐왜?
나 그냥 빵이 더 먹고 싶다.
그래? 오예, 괜찮네.
야, 근데 백년 유자도.
야, 그렇게 하면서 유자 왜 끌고 가는데? 되게, 이게 빵이 더 크잖아.
<laughs>
그거 하면서 은근슬쩍 이렇게 유자를 끌고 간다?
야, 세상을 살면서 그 정도의 유도리도 없이.
붙인 거 안 보이냐? 와, 진짜. 내 니 왠지 이거 더 먹고 싶다 할 때부터 수상했다, 진짜.
<laughs>
와.
사람이 그래서 눈을 크게 뜨고 살아야 된다.
음. 큰 그림에 다 갖고 된다.
<laughs> 여행은 식도락인 것 같아요.
음, 먹어야 힘도 나고 행복한.
응.
옛날에 니 홍콩 갔을 때 입맛에 음식이 안 맞아가지고 니 진짜 처져 있었던 거 알지?
야, 짜파게티 사건 있잖아, 짜파게티 사건.
스파게티 먹고 막 이랬잖아. 음. 음.
내가 체력에 지쳐가지고 호텔에 누워있는데 너희가 라면을 먹기로 한 거야.
음.
밥을 못 먹었어요, 제대로.
어. 음.
야, 또래니 뭐 먹을래 했는데 나는 진짜 기억이 없어.
분명 자고 있었어. 둘이 이렇게 먹기에는 조금 눈치 보이잖아. 그래도 같이 먹으려고 사왔는데, 그래서 너네 혹시 니 짜파게티 먹을래?
응, 응, 응.
이렇게 했는데 나도 짜파게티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
<laughs>
<laughs> 잠결에 자고 있었는데 분명
나는 진짜 기억이 없다. 짜파게티. <clears throat>
짜파게티. 다랭이 마을에 왔어요.
근데 진짜 밭갈이 하기 전에 왔으면 정말 예뻤겠다.
아, 그러니까 배경이 지금 앞에 무슨 그림 같다. 비현실적이에요. 바다가 더 예쁘다.
야, 니 혹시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여긴 것 같다.
어. 해물파전이랑 칼국수.
여기, 여기 맞다.
어.
뷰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거. 여기 쭉. 여기 뷰가 어마어마하네.
백억짜리 view 아니겠니?
맞습니다.
어. 와. 오늘 진짜 제주도 와 있는 느낌이야. 계속.
맞지?
다랭이 마을 끝에까지 내려와 봤어요, 엄마. 뭐 찍는 같이 또. 또네가 지금 바다 인생샷을 찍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사진 다 찍고 올라갑니다.
네,
어, 저거 예쁘더라.
맞지?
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니네 근데 주식 하는데 왜 주식창을 한 번도 안 들따봐?
응. 의미가 없어서 <laughs> 상한가 두 번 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상한가 두 번 칠 시국이 아니니까. 한번 볼까 근데?
한번 열어나 봐라.
아, 아, 아.
미안하다.
너무 심한 거야 이거 진짜. 이 잔머리 이렇게 뻗으면 뭐 있다 않겠나?
그 마스카라 같은 거 있다.
아니, 고집이 세다 뭐 이런 거 있다 이가.
정리시켜주는 거 뭐. 아,
왜 이카는 너야는? 어떤데? 좀 심하나?
좀 심하다. 이거 어떻게 안 되겠네.
<laughs> 드디어 해물칼국수다.
아, 맛있겠다.
야, 이거 손칼국수인 것 같은데?
진짜가.
어, 먹어볼까?
어, 안에 보면,
국물부터 먹어볼까?
응, 맛있나?
아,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
응. 간이 약간 적당하다.
음, 간도 딱 맞다.
응, 응.
도, 도토리묵도 한번 먹어봅시다.
야, 이거 나, 야, 씨, 뭐.
어?
옮겼어? 찝어야겠다, 이렇게. 먹어볼까? 그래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밥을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음 점소로 갑시다.
여기 지금 여기에 나온다, 지금. 여기에 지 혼자 이렇게.
어, 하늘 봐봐.
와, 천국이다, 천국.
음, 미국 마을 왔습니다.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는 미국 마을입니다. 어디까지 사라지는 거지? 아, 여기 진짜 예쁘네요.
여기 한번 걸어볼까 해요.
말투 뭐야?
<laughs>
어이없네. 가자!
가자, let's go! 들어봤을까?
목향장미 보러 왔는데 여기 너무 이쁘다 맞지?
어.
이만큼 있어요 근데.
어, 진짜. 나 내가 봤는 목향 장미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
예쁘다. 등나무 꽃집으로 왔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 어떡해.
여기, 여기 동남아 같아.
어?
여기 발리 같은 거.
씨맨스 왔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내가 진짜 여기 와보고 싶었거든.
음.
여기가 그냥 일몰 보는 걸로 너무 유명해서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문도 혹시 거대하네.
어. 아, 화장실. <laughs> 화장실이 저 밖에 있었네.
나중에 나가실 때 영수증 챙겨 나가실게요.
네.
It's a blessing. I got nothing to lose, but it's wearing me down. Now you're not around. What do I do? It's like my time's running out. I'm broken and bruised, and maybe it's a blessing. I got nothing to lose, but it's wearing me down.
내 데리러 갑니다.
아, 너무 아쉬워.
여기 너무 안녕. 안녕, 냐옹이.
You know that you got me, got me, got me, got me wonderstruck.